안 될 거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결국은 제가 입증해내네요. 한 나무에 네 가지의 열매를 맛볼 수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laughs> 자, 드디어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laughs> 안 될 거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결국은 제가 입증해내네요. 자, 여기 보시면 정아우세라서 얘가 최고 먼저 움직였어요. 벌써 잎이, 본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거의 한 10장 정도 지금 나왔고, 그 다음 거 보세요. 이렇게 순서대로 얘가 맨 위에 것이 살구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복숭아. 예. 이게 일본에서 들어온 품종인가요? 대옥계가? 예, 그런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자두, 예, 피자두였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 거, 예, 매실이었어요. 보시면 정아우세, 그죠? 예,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자, 그러면 얘를 그냥 마냥 그냥 놔두고 키우면 아래 것이 못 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략 한 본잎이 활짝 개엽이 돼서 한 30여 장 되면 꽃순만 질르세요, 그냥. 예. 그러고 나면, 근데 너무 늦게 질러 놓으시면 너무 늦게 막 쭉 올라와서 이제 거의 이제 경화가 돼가지고 숙취가 될 무렵에 자르시면 꽃눈이 안 붙어요. 하화분화 시기가 보통 5월에서 7월 사이, 요때 이제 하화분화가 만들어져서 꽃눈이 만들어지고 그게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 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어느 정도 자라와서, 예, 한 30여 장, 본잎이 30여 장 됐을 때 그때, 예, 순집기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전부 다 이제 이 눈들을 전부 다 불러낼 수가 있어요. 그냥 근데 얘를 순집기를 안 하시고 그냥 놔둬버리면 정화 우세니까 얘한테 영양분을 다 뺏겨버려서 아래 거는 못 먹고 못 자라는 거죠. 예, 지금 보시면 얘도 지금, 예, 눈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자, 대신에 뭐냐면 이 안쪽에 있는 예, 아래쪽에 있는, 그러니까 대목에 있던 눈들 아래쪽도 그렇고, 예, 정확하게 손톱으로 다 이렇게 긁어내셔야 돼요. 예, 다 제가 미리 좀 했던 건데, 예, 지금 그래도 아래쪽에, 예, 제거가 덜 돼 가지고 또 밀고 나오네요. 예, 이런 식으로 손톱으로 긁어서 다 제거를 하시고, 자, 이러면 이제 단언컨대 한 나무에 네 가지의 열매를 맛볼 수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laughs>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삽목도 결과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자, 보시면 캠벨이 가장 먼저 움직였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다 지금 눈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결과물이 좀 잘 나올 것 같고, 눈이 움직이면 거의 삽목은 성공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잘린 단면에 이제 세균이 번지지 않게끔 이제 무균이 있는 흙을 썼던 거고요. 자, 이거 샤인머스켓도 지금 이렇게 눈이 지금 통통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더 확실한 거는 다음에 리뷰를 한번 더 해드릴 거예요. 새순이 이렇게 빠져서 쭉 자라는 거를 보여드릴 거고, 머루도 지금 이렇게 작지만 지금 눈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쉽죠? 간단한, 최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최고의 번식 방법, 삽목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접목했던 거, 포도나무 접목이었는데 하나는 캠벨에다가 접을 붙였어요. 하나는 머루에다가 접을 붙였고, 자, 여기서 이제 복습. 자, 왜 우리나라에 토착화된 대목을 설정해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한성, 내병성, 뭐 과습성, 뭐 이런 것들 있죠, 그죠? 예, 습에 강한 거, 예, 그런 것들을 보면 우리나라에 토착되어 있고 각 지역에 토착화되어 있는 대목을 설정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접을 붙인 지가 지금 며칠 안 됐어요. 근데 잘 보시면 눈을 싸고 있던 피막이 벌어졌고 지금 하얗게 이렇게 보여요. 지금 클로즈업 되죠, 그죠? 네. 캠벨도 지금 캠벨에다 붙인 것도 지금 움직이고 있고, 자, 그리고 머루 대목에다가 붙인 것도 지금, 예, 지금 하얗게 지금 이제 눈이 이제, 예, 벌어섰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접이 되는 거를 이제 확인을 시켜 드렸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호실이 있고 습도가 높고 온도가 있다 보니까, 예, 지금 결과물들을 좀 빨리 보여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궁금하실 것 같아서 지금 빨리 지금 보여드리려고 보호실에 놓고 지금 가온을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은 이제 분에다 심었을 때는 이제 표토 부분이 마른 걸 확인을 하시고, 약 한 1cm 정도 말랐으면 바닥은 굵은 용토가 들어갔기 때문에 바닥도 말랐을 거예요. 바닥은 더 말랐을 거고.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주실 때는 물을 좀 흠뻑 주셔가지고, 이 지금 이만큼 턱을 남겨놨잖아요. 이만큼 담수가 되게끔 해놓고 여기다 물을 주게, 여기에 가득 담기게 물을 주고 물이 이렇게 빠져 내려가면 여기 이 안에 있던 가스라든지 이제 안 좋은 공기가 빠져나가고 새로운 공기가 주입이 되기 때문에 나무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을 주실 때는 흠뻑 주셔서 화분 밑으로 물이 줄줄줄 흐를 때까지 물을 주셔야지만이 분화 관리하기가 용이한 거죠. 그러니까 물을 주실 때는 그렇게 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완전히 이제 활착이 되면 때에 따라서는 난 화분에서 키우고 싶어, 그냥 뭐 좀 열매가 좀 작고 뭐 좀 그래도 그냥 화분에서 키우고 싶다 하시면 그냥 화분에 키우시면 되는 거고, 대신에 영양제는 줘야 되겠죠. 영양제는 유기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농업 부산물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뭐 깻묵이라든지 뭐 미강이라든지 이런 거를 발효시켜 놓은 것들이 제품화된 게 많기 때문에 그런 거 가지고 위에서 보충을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하시면 돼요. 이쪽에 뭐 샤인 머스켓도 마찬가지일 거고. 아, 근데 나 그거 이도 좀 불편해, 힘들어. 그러면 땅에 심어 놓고서 관리를 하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지금 결과물이라고 이제 리뷰를 하는 건데 이거 지금 유실수잖아요, 그죠?
네. 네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접을 붙여가지고 열매가 열리는 거는 또 언제 볼 수 있을까요?
빠르면 내년쯤부터는 이제 열매가 다 달리기도 하죠. 예, 접목 1년 차에는 이제 올해는 어려울 거고요. 그리고 이제 2년 차에서는 이제 뭐 꽃이 오고 열매가 맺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좀 확실하게 열매가 오고 하는 거는 한 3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최소 포도 같은 경우는 한 3년 정도, 네, 어느 정도는 넝쿨이 크고 난 다음에 열매 가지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예, 꽃눈이 만들어지고 하는 거니까 그때쯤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2년 정도 있으면은 과일이 열릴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2년에서 3년 이렇게. 근데 대개 농가에서는 일단은 이제 나무부터 키워놔야지만이, 예, 열매를 틈실하게 달을 수 있으니까 보통은 이제 한 2, 3년 있다가 이제 열매 가지를 달게 되죠. 예, 일단 우선은 이제 열매를 다 따버리고 꽃을 다 따버려야지만이 영양생장이라고 합니다. 일단 영양생장을 해서 이제 나무부터 건강하게 길러놓고 그 다음부터 이제 생식생장에 들어가요. 이렇게 꽃이 오게 하는 게 화분하고 뭐 열매를 봐야 되는 거니까 이제 그걸 생식생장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조절해 가면서, 예, 관리를 하셔야 되겠죠.
확실히 원장님이 전문가는 전문가셔요, 그죠?
네. 모르겠어요. 전 전문가 전문가는 아니고 분재 전문가인데, 뭐 그 분재에서도 이제 접목을 응용하는 게 많기 때문에 그걸 활용해서 좀 더 빨리, 예, 이렇게 가온을 해가지고, 예, 싹을 틔워서, 예, 결과물을 좀 빨리 보여드리는 것 뿐이고, 뭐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 이러이러한 방법들도 있다, 이제 이거를 공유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제가 그냥 우리가 지금 그냥 재미삼아 그냥 박사라고 했지 제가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근데 저는 실전에 강한 사람이다. 요거는 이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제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